저기 어떻게 가?
우리 안 보이는데?
쓰레기 안 보이는데?
랄란다. 안녕, 요롱이. 아! <laughs> 누가 사람 죽인대. 안녕, 요롱이.
저희 사무실에서 미션 한참 같이 했어요. 저 죽였을걸요? 이거 둘이 같이 있었으면 한 명은 죽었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었고 저희는.
와, 거짓말. 지나가면서 썰었잖아. 알리바이가 있다고 라라가? 와, 이 블린이 멍청이 아까 전판도 개트롤하더니.
혼자 있는 사람 있어 지금?
어? 해말님! 아니, 저 라라가 지나가면서 죽였어요. 근데 블린이가 또 라라랑 다 같이 미션했다고 쉴드 쳐주고 있잖음.
잠깐만, 그러면은 둘이 범인이네.
아, 그런가? 둘이 범인인가?
아니, 그치. 쉴드를 쳐줬다라는 거는 둘이 범인인 거지.
아, 그렇구나. 그 생각까진 못했네요.
요령 씨?
<laughs> 네?
맞아요, 그거?
아, 그렇구나. 블린이랑 서로 범인일 수가 있는 거네.
A few moments later.
야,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내가 impostor 되면 나 개 못할 것 같은데.
알아, 요롱아.
아, 재미없어.
여기가 CCTV신가?
아이.
쭈네가 죽였어.
냐오. 너 나랑 안정거리.
이거 치카 죽겠는데? 왜 치카는 안 죽이면서 나는 죽인 거야, 개쭈네.
15 minutes later.
쭈네 죽였다. 야, 개쭈네.
왜?
너 왜 나 시작하자마자 안녕요롱하고 바로 죽이냐? 치카는 그렇게 오래 있었는데 치카는 안 죽이고 나는 왜 보자마자 바로 죽이는지 똑바로 해명해.
치카는 갈통이거든.
다들 미션을 다 해서.
그건 또 뭔 소리야?
살려놔야 돼.
한 명 안 하면 누구지?
치카는 살려놔야 돼.
치카는 갈통이라고?
쟨 바보거든. 무조건 살려야 돼.
감사합니다.
아, 진짜.
얘 미션 안 한 거 누구야? 너네 다 했어?
나 하나 안 했어.
너 아니, 거야, 요롱아. 너가 미션 안 해서 안 끝나는 거야. 빨리 가서 해.
알았어. 나 다운로드 2개 하라는데.
심지어 많이 남았네. 요롱이 제일 먼저 죽었던데 그동안 뭐라는 거지요?
미션 남은 거 다 했는데 오까 뭐지?
지금 다른 사람들은 살아서 다 했는데 이거 뭐지? 우리 밥솥은 뭐 했지요?
이거 하면 끝나.
우리 밥솥이 밥을 했어요. 모두 박수 쳐주세요.
어, 진짜 나만 남았네.
대박, 더블 하려다 실패했네.
3 minutes later.
어? 됐다. 나 혼자 두지 마. 혼자 있으면 죽는단 말이야. 어, 죽었어! 어떻게 해? 어, 됐다. 나 시체 봤어.
어디에요?
어디서?
어디서 봤나요?
어.
방향으로 얘기하세요. 방향으로 얘기하세요.
방향?
많은 걸 기대 안 해.
어?
방향으로
요롱아.
주황.
멍청한 척하면서
잠깐만. 나 왼쪽이야, 오른쪽. 나 주황.
멍청한 척하는 거 아니지?
주황색 방에서 펌프질 하는 데에서 봤어. 근데 그거 아시나요? 제가 impostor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.
죽이자.
투표할게.
죽일까? 투표할게. 요롱아, 잘 가라.
아니, 나 시민이야. <laughs> 잠깐만. 아니야. 나 이번에 나 달면 나 진짜 미션 안에서 impostor 이기게 할 거야.
야, 그거 저번 판이랑 똑같잖아.
저번 판에 미션에서 다 이겼다. 나 아니야. 나 진짜 시민이야.
요랭이 요랭이 요랭이.
어디서 밥도 찌는 소리가.
야, 이번에 또 내가 시체 찾으면 나 완전 의심받는 각 아니냐? 아! 나 진짜 아닌데.
너야?
진짜?
아니야. 아니야, 진짜 나 아닌데.
너 맞잖아.
아니야.
너 맞잖아.
아니야.
왜 이렇게 너 맞잖아.
아니, 나 진짜 내 방송 다시 보기 봐봐. 내가 나 이번 판 또 시체 받으면 나
네 방송 다시 보기를 여기서 어떻게 봐? 너 고도의 멍청이 연기하고 있지.
오른쪽?
내가 너 죽고 싶어.
요롱씨 아니면 일단 의심해.
요치카.
아.
근데 진짜 신기하다. 내가 감정 호소를 잘했나봐. 내가 두 번이나 의심받을 상황이었는데 아무도 날 투표를 안 해줬어. 그만큼 사람들에게 신뢰도가 있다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이야! 멋있다, 멋있다.
요롱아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너 또 나 죽이지 마. 아, 하지마. 나 진짜 그만 죽고 싶어, 제발. 한 번만, 한 번만.
아니야, 연미가 이렇게 하면 재밌다고 하길래. <laughs>
너 진짜 나 죽이면 너 자고 일어나서 레고 밟으라고 내가 저주한다. 나 무서운 사람이야.
그래. 정말 무섭다.
아니, 해마님. 요롱이한테 이거 하는 척하면서 쫓아가면 진짜 개재밌음. <laughs> 이게 심지어 캐릭터 아니야.
안 놀아!
노래 죽이러 가자.
아니, 왜 같은 팀이 그래?
했어.
왜 같은 팀이야? 아니야, 나 미션 하고 있어.
유령씨.
어, 여기다. 요롱한테
나 부탁 하나 있어.
impostor 아니에요?
나 왼쪽 밑.
어?
어? 죽었네.
죽었다.
와, 진짜 사람들 무섭지 않아요? 이게 바로 이중인격이라고 하는 거야. 얼굴에 쓰고 있는 가면. 와!
천천히
그건 아니에요? 그래요? 그럼 좀 아쉬운 거고.